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
내 이름은 남도일, 탐정이죠.
한번 신나게 쳐볼까?
고민 해결 팍팍!
황금어장이 한 7년 했나? 구라 친구가 나왔을 텐데 이제 무릎팍 끝날 때 됐냐?
그대로 내보내버린 거야. 나를.
두 번씩이나 나올 정도가 되냐?
그걸 또 낸 거야.
시후 형, 안녕. 나 뽀로로야. <laughs>
방송계 최고의 꽃미남!
목소리 날 믿어요? 팔을 벌리고 자.
수진이의 작품에 같이 해보는 게 꿈이었어. 3년 뒤에 나오는 캐릭터인데 이제 2년 6개월 남았습니다. 이제 2년 남았어요.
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.
나를 위해 태어나줬잖아요.
야, 형 오랜만이다. 너 내 동료가 되라.
내가 왕이 될 상인가?
그 영화에 어울릴 것 같아. 다윗과 골리왕.
평생을 사람 발만 보고 살아서.
박근영 선생님 실제로 이렇게 안 해요.
네가 뭘 알아?
오세이를 장기만으로 세고 장구 멍구 장기.
배고파 죽겠네.
고무로는 섭외를.